아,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삶에서 아주 중요한 이벤트를 눈앞에 두고 있다고 한다면 어, 여러분은 무엇을 가장 먼저 점검하시겠습니까? 어, 이제 눈앞에 내 인생의 평생을 바꿀 놀라운 사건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고 그것을 준비하시겠습니까? 어, 사람마다 다 다른 경험들을 하시겠지만 우리 인생에는 중대한 결전의 순간이 종종 찾아옵니다. 뭐 학교를 졸업하고 중요한 시험을 보게 된다든지, 사업을 시작했는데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순간이 온다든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청혼을 하게 된다든지, 뭐 꿈에도 그리던 직장에 취업하기 위해서 이제 면접에 가, 가게 된다든지, 뭐 그런 상황들입니다. 여러 가지 그런 중요한 상황들이 있겠죠. 자, 그럴 때 여러분 가장 먼저 자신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 이야기 안에서 우리는 바로 이 점에서 중요한 지혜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중대한 결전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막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진입을 했고, 예, 곧 수많은 민족들과 전쟁을 치름으로써 그곳에 하나님 백성의 나라를 세워야 하는 그런 막중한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매우 불안하고 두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곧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것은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예, 새로운 명령 하나님 주십니다. 할례를 행하라. 자, 이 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의 의미를 우리 한번 함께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어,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남성의 성기 표피 끝부분을 잘라내는 예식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표지였습니다. 어, 창세기 십칠 장에 아브라함에게 처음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이게 시작되게 되는데요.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모든 아브라함의 후손된 남자는 다 약속의 자손이란 표시로서 할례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어, 이것은 피를 흘림으로써 하나님의 성결한 백성이 된다는 언약의 관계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스라엘 남자들은 반드시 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게 철칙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상황에서 전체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일제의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엄청난 모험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아무도 제대로 할례 받은 사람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라도 다 받아라 라고 하니까 한꺼번에 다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예, 남자들이 그런 수술을 받게 되면 예, 적어도 한 일주일 이상은 꼼짝 못하고 누워 있어야만 되게 될 텐데, 만약에 그런 상황에 가나안 땅에 누군가 적군이 그걸 알고 쳐들어온다고 한다면 당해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그대로 다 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명하신 것이 할례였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본문에서 가르쳐 주시는 그 의미를 오늘 우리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우리의 삶의 치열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이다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좀 참조를 읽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구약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신약 성경에서 다시 인용해서 반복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장 분명하게 설명한 말씀이다 하겠습니다. 너희는 곧 하나님의 백성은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곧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를 연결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를 세상에 드러내는 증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여기 본문의 소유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문의 세귤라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보석 또는 보물, 이런 뜻을 담은 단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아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전쟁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군사적인 준비가 아닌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싸울 준비를 해야 되지 않나? 그러면 뭘 준비합니까? 무기 준비해야 되지 않습니까? 무기를 더 많이 만들어라. 무기를 더 많이 확보해라. 예, 칼을 갈아라. 창을 갈아라. 말하지 않겠습니까? 또 군인들 다 모아놓고 군사훈련을 시키고 체력 단련을 시키고 그런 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은 할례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전혀 뜻밖의 말씀입니다. 할례를 행하라. 예, 눈에 보이는 준비보다 보이지 않는 영적 자존감의 준비가 더 중요하다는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오늘 우리 삶에 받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아무리 위험해도요, 아무리 목숨을 거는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자신의 영적인 정체성을 먼저 분명하는 것이, 그것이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 하나님께 내가 누군가, 이걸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 세상의 그 어떤 싸움에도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신학대학원에서 공부를 할 때 목회자로서의 영성을 가르치던 영성학, 예, 그런 분야가 있습니다. 영성학의 교수님께서 똑같은 말씀을 여러 차례 계속 반복하셨던 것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자신이 가는 그 목회의 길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확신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목회자로 부르셨다는 확신이 정말 있습니까? 만약 그 부분이 아직도 불확실하다면 빨리 가서 그거부터 응답받고 오세요. 예, 왜냐하면 이 다음에 목회 현장에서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는 확신이 없다면 그때 가서 힘듭니다. 이겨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계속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셨어요. 어, 여러분, 이것은 비단 이 목회자뿐만 아니라 예, 모든 삶의 진로에서 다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예, 여러분이 무슨 일을 삶에서 맡게 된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내 삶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예, 이, 이 확신이 있어야, 그래야 힘을 낼 수 있는 것이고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견딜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담대, 담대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뜻을 이루는 과정 가운데 열심을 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이 정체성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이 삶의 치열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나 자신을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새롭게 하는 경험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아멘. 자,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이유에 대해서 가장 먼저 말씀하는 것이 그들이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할례를 받지 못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는데 그 사십 년 기간 동안에 그때 태어난 사람들, 뭐 거의 대부분인 것이죠. 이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못했고 할례를 생각하지도 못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할례를 받아라.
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이 말씀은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못했던 것을 만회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예, 그동안은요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셨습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힘들어서 그 상황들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래 너 힘들지, 그래도 좀 이해해 주셨어요. 참아 주셨어요. 여기까지 기다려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어, 때가 됐다는 겁니다. 예, 계속 참아줄 수만은 없다. 이제 새로운 땅에 들어가서 새 삶을 시작해야 되는데 이제 눈앞에 전쟁이라고 하는 큰 과제가 앞, 예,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이제는 먼저 너, 그동안 미뤄놨던 것 만회해야 된다. 반드시 만회해야 된다. 이거 다시 새롭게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못했던 것을 예, 다시 한번 예, 펼치고 나아가는 그 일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내가 못했던 것이 무엇인가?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냥 두지 말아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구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자, 수치를 떠나가게 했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 할례 받은 것이 수치를 떠나가게 한 것이다. 예, 그동안 부끄러웠는데 이 부끄러운 채로 살았지 않느냐. 그런데 이제 이 부끄러움을 씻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동안 이것이 부끄러운 것인지조차 모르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 할례 받지 않은 것이 부끄러운 것이었군요. 이것조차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깨닫게 되는 겁니다. 부끄러운 것이었군요. 이 부끄러움을 이제 씻어야 되겠습니다. 이 부끄러움을 이제 씻었습니다. 아, 여러분 그게 뭐가 있을까요? 예, 그동안 우리가 바쁘다고 미뤄두고 있었던 거 뭐가 있을까요? 아, 전도하지 않는 삶이 부끄러운 거였군요. 크리스찬이, 하나님 믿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삶이 부끄러운 것이었군요. 근데 바빠서, 하나님 바빠서요, 내가 사정이 힘들어서요, 핑계를 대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너 힘들지 힘들지 그동안 봐줬는데 이제는 좀 만회해야지, 좀 정신 차려야지, 좀 부끄러움을 씻어라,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예, 그동안 내가 봉사하지 않고 살았는데요, 어, 봉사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핑계를 댔습니다. 하나님 바쁘니까요, 어려우니까요. 그래요, 하나님께서도 이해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신앙생활 얼마나 했는데 한 번도 봉사 안 했냐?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거를 만회해야, 이걸 메꿔야 전쟁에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짜 싸움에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미뤄뒀던 건 뭐가 있습니까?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이제 큰 싸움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 어디서 내가 밀리고 있는가? 무엇 때문에 내가 지고 있는가? 생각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 이 본문에 보시면 이 할례를 받았던 이 장소를 길갈이라고 이렇게 이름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길갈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굴러갔다는 뜻입니다. 예, 삶의 대전환을 이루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전에 나는 갔고 새로운 내가 왔습니다. 예, 그래서 굴러갔다, 예, 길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즉 밑바닥에서부터 완전히 나를 뒤집어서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는 삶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런 시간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의 밑바닥에서부터 완전히 삶의 패러다임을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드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소위 인간적으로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는 한 청년이 예수님께 나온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청년이 율법도 잘 지켰고 부자에다가 높은 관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부러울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룰 것을 다 이뤘습니다. 젊은 나이에. 어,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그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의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청년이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네 하고 따르지 못하고 그냥 근심하면서 돌아가 버렸다. 예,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즉 그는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예, 밑바닥에서부터 다시 주님을 만나는 체험, 모든 걸 다 버리고 내가 주님만 최우선으로 삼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단, 거기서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걸 하지 못했다. 그래서 그냥 돌아가 버리고 말았다. 예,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오늘 우리들에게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나를 따를 수 있겠느냐. 예, 여기서 모든 걸 내려놓는다, 이것은 실제로 내 재산을 다 팔아버려라 그런 뜻이 아니라 헛된 집착을 끊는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 내 삶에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이제 꺾는다는 것입니다. 주님보다 소중한 것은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동안 핑계를 대고 주님보다 어찌 보면 더 소중하고 내 시간을 거기다 더 많이 투자했던 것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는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잡아야 된다. 그 우선순위를 바로 잡지 않고서 어떻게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단 말인가?
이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예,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꼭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강한 자는 자신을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만이 삶을 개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삶을 개혁해야 영적 싸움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전쟁터와 같은 삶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먼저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확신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이 불확실하다면 반드시 기도하고 매달리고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듣지 않으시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지 않고 떠나신단 말입니까? 이 확신을 분명히 가지십시오. 그리고 나의 모든 것 내려놓고 자신의 밑바닥에서부터 나를 새롭게 다시 세우는, 주님을 온전히 내 삶의 중심에 놓는 그 경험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을 붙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깃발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